남자는 등 근육 형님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슨 운동 하셨어요? 됐고 빨리 풀업이나 해봐요. 자, 바로 시작합니다. 풀업 열 개 바로 go go. 그 몸으로 잡담이 나와요. 여름에 나시티 안 입으실 거예요. 배불뚝이 인생으로 계속 사실 거예요. 애기들한테 돼지아빠라고 계속 놀림 받으실 거예요. 좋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손 놓지 마시고 계속합니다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잠깐 잠깐 두 개만 더 하실게요. 지금 더 쥐어짜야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. 빨리 두 개만 더. 좋아요. 등근육 형님 잘하셨어요. 하면 잘하시잖아요. 매일매일 열심히 해봐요. 제가 항상 응원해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남자는 등근육 형님 힘내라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형님들.